오늘은 비와코 호라이산, 이걸 한국말로 봉래산? 봉래산에 왔습니다. 여기는 오사카에서 유지, YUJI,
본명이 김유지.
유지를 <laughs> 담당하고 계십니다. 돈 세느라 잘 시간이 없다고 하시는 분입니다. 여기는 비와코, 저는 구데리앙입니다. 여기는 이렇게 눈이 쌓여있네요. 눈 쌓인 산도 에어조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분이 있습니다. 가급적 등산화를 추천을 드리지만 곤조 하나면 오를 수 있다라는 분들도 있습니다. 김유지 사장님, <laughs> 곤조 괜찮으십니까?
혼자 아직 멀쩡하죠.
아, 멀쩡하시답니다. 아무도 밟지 않는 눈을 밟으면서 깨끗한 눈길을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길이 맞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오른 지 한 1시간 됐나? 눈밭입니다, 눈밭. 경치는 좋아요. 이따 올라가면 이 산 위에서 비와코 전경이 싹 보일 겁니다. 계속 올라가 볼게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지금 7부 능선 다 올라왔지만 여기서 곤조 3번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자, 세, 노, 곤조, 곤조, 곤조!
건조! 건조! 건조!
눈 오는 산이 굉장히 장비 없이는 위험합니다. 폴대라든가 아이젠이라든가 이런 거 갖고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저는 아이젠을 따로 갖고 오긴 했는데 지금 눈이 많이 온 상황이라 아이젠 없어도 미끄러지고 그러진 않습니다. 내려갈 때는 필요하면 찾아야 될 것 같고요. 거의 정상 부근에 다 왔습니다. 이 곤도라 정류장이 보이죠? 거의 다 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럼 여기서부터는 스키장처럼 시설이 다 있기 때문에 다 왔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가 이제 곤도라 정류장이고요. 저기 계신 분이 이제 오사카에서 돈 꽤나 만지신다는 그 지역 유지 김유지님. 여러분, 길이 없다고 길이 없는 게 아닙니다. 길은 제가 걸으면 길이니까요. <laughs> 정상까지 다 올라왔습니다. 정상까지 다 올라오면 스키장이 나오고요. 스키장이 나오는데 중국 사람들밖에 없네요. 일본 사람들은 잘 안 보입니다.
你韩国，你韩国，
한국, 我是韩国人。你是？你不是？
我是蒙古人。
韩国人。
아니, 줄 하나로 세상에 무거운 걸.